새콤함, 달콤함, 쌉싸름함, 짠맛, 그리고 은은한 매운 기운까지 5가지 맛을 품고 있어 이름부터 특별한 차 오미자차. 오미자차는 입안을 먼저 깨우지만 그 진짜 작용은 몸 깊숙한 곳에서 천천히 시작됩니다. 한 모금 마시면 입안은 상쾌해지고 두 모금째부터는 숨이 깊어지며 몸의 긴장이 조금씩 풀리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예로부터 오미자는 갈증을 다스리고 기침을 멎게 하며 기운을 붙잡아주는 열매로 귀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즉각적인 자극보다는 흩어진 몸의 균형을 다시 한가운데로 모아주는 차, 그게 바로 오미자차입니다. 오늘은 오미자차가 가진 10가지 효능과 함께 어떻게 마셔야 몸에 가장 편안하게 스며드는지 차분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체내 수분 균형을 잡아주고 갈증을 다스립니다. 오미자차는 단순히 물을 보충하는 차가 아닙니다. 몸속 수분이 어디로 빠져나가고 어디에 정체되어 있는지를 조용히 조율하는 차에 가깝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거나 입은 마른데 물을 마셔도 갈증이 쉽게 가시지 않을 때 오미자차는 몸이 수분을 붙잡도록 돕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여름철 더위에 지쳤을 때, 기침이나 열로 인해 진액이 소모되었을 때 오미자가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차갑게 마셔도 좋고 미지근하게 마셔도 부담이 적어 사계절 내내 활용하기 좋은 차입니다. 둘째, 피로를 풀고 기운을 붙잡아 줍니다. 오미자는 기운을 끌어올리기보다 흩어지지 않게 붙잡아 주는 성질을 가졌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몸이 쉽게 지치고 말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숨이 가쁘게 느껴질 때 그 배경에는 에너지의 소모보다 유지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미자차는 이럴 때 몸의 기운이 밖으로 새지 않도록 안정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만성 피로를 느끼는 분들이 오미자차를 마시면 기운이 확 올라온다기보다는 덜 빠지는 느낌을 먼저 받게 됩니다. 이 점이 오미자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셋째, 폐와 호흡기를 부드럽게 보호합니다. 오미자는 폐를 윤택하게 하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습니다. 목이 자주 마르고 마른 기침이 반복되거나 공기가 건조해지면 숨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분들에게 오미자차는 부담 없는 선택이 됩니다. 자극적으로 가래를 밀어내기보다 폐와 기관지를 천천히 적셔주듯 작용하기 때문에 장기간 마셔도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말을 많이 하는 직업, 목을 자주 쓰는 분들에게 오미자차는 목을 쉬게 해주는 차로 잘 어울립니다. 넷째, 심장을 안정시키고 두근거림을 완화합니다. 오미자는 심장과 신경계의 흥분을 차분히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가슴이 답답해지고 심장이 빨라지는 느낌을 경험해 본 분들이라면 오미자차의 이 작용을 비교적 빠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오미자차는 각성을 유도하는 차가 아니라 흥분된 리듬을 원래 자리로 되돌리는 차입니다. 그래서 불안감이 잦거나 긴장성 두근거림이 있는 분들에게 커피 대신 오미자차는 아주 좋은 대안이 됩니다. 다섯째, 간 기능을 보조하고 해독 부담을 덜어줍니다. 오미자에 들어있는 성분은 간이 처리해야 할 산화 부담을 줄이는 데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과음 후 야식이 잦은 날 몸이 무겁고 탁한 느낌이 들 때 오미자차는 해독을 밀어붙이기보다 간이 숨을 고를 수 있도록 돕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오미자차를 마시면 몸이 바로 가벼워지기보다는 다음날 컨디션이 조금 더 안정되는 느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급하지 않게 그러나 분명하게 회복을 돕는 방식입니다. 여섯째, 스트레스 완화와 정신적 긴장을 풀어줍니다. 오미자차를 마시면 몸보다 먼저 마음이 가라앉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각이 많아 잠들기 어렵거나 하루 종일 신경을 곤두세운 상태로 지냈을 때 오미자차는 흥분된 신경을 조용히 눌러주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머리를 맑게 깨우는 차가 아니라 흩어진 생각을 한 곳으로 모아주는 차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녁 무렵 하루를 정리하며 마시는 오미자차는 잠들기 전 마음을 정돈하는 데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일곱째, 피부 건조 완화와 윤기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오미자는 몸 안의 진액을 보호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피부 건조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피부가 푸석해지고 속당김이 잦아질 때 겉으로 바르는 보습보다 몸 안의 수분 균형이 먼저 무너진 경우가 많습니다. 오미자차를 꾸준히 마시면 피부가 갑자기 좋아진다기보다 건조로 인한 불편함이 서서히 줄어드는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특히 에어컨이나 난방으로 피부가 쉽게 마르는 환경에 있는 분들에게 오미자차는 부담 없는 내부 보습 차가 됩니다. 여덟째, 장과 위를 동시에 편안하게 돕습니다. 오미자차는 차갑지도 과하게 따뜻하지도 않은 중간 성질의 차입니다. 그래서 위장이 예민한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긴장하면 배가 먼저 불편해지는 분들에게 오미자차는 위장관의 긴장을 풀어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식후에 아주 연하게 우린 오미자차는 소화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속을 조용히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홉째, 땀과 체력 소모를 조절합니다.
오미자는 땀을 멎게 한다기보다 필요 이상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조절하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많이 나고 그 뒤에 기운이 확 떨어지는 분들에게 오미자차는 체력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름철이나 운동 후 수분만 마셔도 허전한 느낌이 남을 때 오미자차는 몸이 수분을 붙잡도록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열째, 숙면을 돕고 회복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오미자차는 잠을 억지로 재우는 차가 아닙니다. 대신 잠들기 어려운 이유가 되는 긴장과 흥분을 하나씩 풀어주는 차입니다. 자기 전 미지근한 오미자차 한 잔은 심박과 호흡을 천천히 낮추고 몸이 휴식 모드로 들어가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잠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분들에게 오미자차는 자연스러운 밤의 신호가 됩니다. 지금부터는 오미자차를 어떻게 마셔야 가장 편안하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조심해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미자차는 순한 차이지만 마성에 맞지 않게 마시면 오히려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오미자차 하루 권장 섭취량. 오미자차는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용량으로 보면 약 400에서 600ml 정도가 적절합니다. 이 범위는 수분 보충과 회복 효과를 누리면서도 위나 장에 부담을 주지 않는 양입니다. 오미자차는 많이 마실수록 좋은 차가 아니라 조금씩 나누어 마실수록 몸에 편안하게 작용하는 차입니다. 오미자차를 마시기 가장 좋은 시간대. 오미자차는 아침보다는 낮 이후와 저녁에 더 잘 어울립니다. 아침 공복에는 새콤한 성질이 위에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점심 이후에는 피로가 쌓이기 시작하는 시점이라 기운 유지와 집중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저녁에는 아주 진하지 않게 우려 마음을 가라앉히는 용도로 마시기 좋습니다. 오미자차 만드는 기본 방법. 말린 오미자 기준으로 약 10g 정도를 준비합니다. 물 500ml에 오미자를 넣고 상온에서 4시간 이상 천천히 우려냅니다. 이 방법은 오미자의 5가지 맛이 가장 부드럽게 어우러지는 방식입니다. 끓이지 않는 것이 오미자차의 핵심입니다. 오미자차 끓이면 안 되는 이유. 오미자는 열에 약한 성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래 끓이면 쓴맛이 강해지고 본래의 균형 잡힌 맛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오미자차는 뜨거운 물에 넣어 끓이는 차가 아니라 시간으로 우려내는 차입니다. 냉침 오미자차 마시는 법. 여름에는 냉침 오미자차가 특히 잘 어울립니다. 찬물에 오미자를 넣고 냉장고에서 6시간에서 12시간 정도 우려냅니다. 이렇게 만든 오미자차는 자극이 거의 없고 갈증 해소에 매우 좋습니다. 꿀을 더할 때 주의할 점. 꿀을 넣을 경우 오미자차가 완전히 식은 후 소량만 넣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상태에서 꿀을 넣으면 꿀의 성질이 변할 수 있습니다. 꿀은 단맛을 내기보다 오미자의 신맛을 부드럽게 감싸는 용도로 소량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미자차 부작용과 주의사항. 오미자차는 안전한 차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위산 과다가 있는 분은 공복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둘째, 임산부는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몸이 매우 차고 설사가 잦은 분은 연하게 우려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미자차 보관 방법. 말린 오미자는 습기에 매우 약합니다. 개봉 후에는 반드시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우려낸 오미자차는 냉장 보관 시 이틀 이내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무리하며 오미자차는 몸을 강하게 바꾸는 차가 아니라 흩어진 균형을 천천히 가운데로 모아주는 차입니다. 피곤할 때, 마음이 가라앉지 않을 때, 회복이 더딜 때 오미자차는 조용히 곁을 지켜주는 차가 됩니다. 한 잔의 오미자차로 오늘의 몸과 마음을 부드럽게 정리해보세요.